안녕하세요. 오늘은 맘모스빵으로, 흔하게 구할 수 있는 맘모스빵으로 맛있는 디저트 만들려고 준비했어요. 이제 고급지게, 좀 저렴하잖아요. 빵 중에서 영양도 크고. 근데 이걸 고급진 빵으로 만들려고 지금 준비했는데요. 견과류, 호두 조금, 호두하고 아몬드 조금, 크랜베리 조금, 말린 호두, 아, 말린 살구, 건포도, 이런 거 건포도 종류랑 이렇게 말린 과일이 없으면 요 견과류만 좀 넣으시면 돼요. 한줌 견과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있으면 그런 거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준비했고요. 크림치즈 좀 있으면 크림치즈도 좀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. 네, 주, 네, 먼저 이걸 반으로 이렇게 딱 나눠주세요. 실온에 보관해 놨다가 이렇게 반으로 딱 나누면 이렇게 나뉘죠. 그럼 여기에다 크림치즈를 바를 거예요. 한쪽에다가 지금 크림치즈를 바를게요. 골고루 펴 바를게요. 네, 잼 발라 있는 쪽으로, 가라인 쪽으로 이렇게 많이 펴 발랐어요. 이렇게 골고루 펴 바르시고요. 이제 요 안에다 토핑을 할 거예요. 토핑을 어떻게 하냐면, 먼저 견과류 있죠? 견과류, 호두를 먼저 올려줘요. 드문드문 먹기 좋게 드문드문 깔아줄게요. 네, 호두를 드문드문 깔았고 이제 아몬드를 깔아볼게요. 아몬드도요, 드문드문 뿌려줄게요. 네, 견과류는 다 뿌렸고요. 뿌릴 때 이렇게 크림에 이렇게 잘 붙도록 이렇게 꾹꾹 눌러서 뿌려주세요. 이쪽 면에는 이제 경, 이제 과일, 건과일을 이제 올릴게요. 건과일을 이제 크랜베리 먼저 한번 뿌릴게요. 네, 그 다음 견과, 그 건포도, 건포도 뿌릴게요. 네, 그 다음 건살구. 집에 있는 말린 과일 쓰시면 돼요. 이제 이렇게 다 올렸잖아요. 그러면 이제 둘이 포개주세요. 포개서 꾹 눌러주세요. 안 떨어지도록 꾹 눌러주세요. 네, 네, 다 눌렀어요. 이래가지고 칼로 이제 먹기 좋게 썰면 끝나요. 썰어서 보여드릴게요. 썰어볼게요. 먹기 좋게 사 등분 할게요. 오 등분, 사 등분. 네, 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아, 맛있겠다. 커피에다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. 자, 짜잔. 보이세요? 네, 가운데 거 보여드릴게요. 아, 맛있겠다. 음, 보이시죠? 이렇게 고급지게 견과류랑 건과일 넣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커피에 꼭 디저트로 한번 드셔보세요. 바이바이.